네, 구조의 2회 5번부터 10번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식이 있는데 이렇게 묶어줘야 되겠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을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주어진 식을 구하려면은 AB 값부터 구해줘야 되겠죠. 예, AB 값 구해주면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2AB가 6이다. 여기다 2 집어넣어주면 AB는 마이너스 1. 그래서 AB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알고 이 녀석을 가지고 풀면 되겠네요. 공식 이용해서 풀도록 할게요. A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 써주면은 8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3 곱하기 2 그러니까 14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구해야 되는데, 이게 구하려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제곱을 해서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A 4제곱 더하기 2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 이 나오는데, 이 녀석은 6이니까 여기 36 나오고 얘는 1이죠. AB가 마이너스 1이니까 AB 제곱이니까 그래서 얘는 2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은 34. 그래서 너는 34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요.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 구하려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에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해주면 되겠죠. 얘는 알고 있고 알고 있으니까 전개만 해서 식 쓰면은 이렇게 곱해주면 A제곱 B세제곱, 이렇게 곱해주면 A세제곱 B제곱인데 A제곱 B제곱으로 묶으면서 A 플러스 B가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B5제곱 정리한 거 써주면 얘는 6, 얘는 14, 얘는 2, 너는 1 이런 식으로 되겠죠. 6, 4, 24, 84. 그 다음에 요 값은 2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네요. B 5제곱. 그래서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은 82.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을 다 더해주면은 130 나온다고 합니다. 6번 보도록 할게요. 6번. 세 양수 ABC와 다음을 만족하는 어떤 값이 있대요. 이렇게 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될 텐데, 이 녀석 나오면은 이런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녀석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안 주어져 있으니까 K라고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식을 바꿀 수가 있겠죠. A 더하기 B는 K-C 이런 식으로 해서 K 빼기 C, K 빼기 A, K 빼기 B는 10의 n제곱이다. K 세제곱 빼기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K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K 마이너스 ABC는 10의 N이다 라고 쓰고 주어진 거 집어넣어서 풀면 되겠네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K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이 녀석은 사라지겠죠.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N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NK가 되고 ABC는 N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N이 되겠네요. 10N. 그래서 K 값은 11이 되겠네요. 아, 너 11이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이 값을 구하세요 라고 하네요. 구해봅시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빼기 2ab 더하기 bc 더하기 ca를 구하세요인데 얘는 11이니까 11의 제곱하면 121, 얘는 n이다 라고 주어져 있죠. 그래서 2n 이런 값을 찾으면 되겠네요. 3번. 다음 주어진 문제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등식 문제인데 성립한다 라고 주어져 있는데 지금 x세제곱이 주어져 있고 최고차항이 2예요. 근데 여기 있는 계수들을 보니까 1, 4, 마3 얘네들을 더해줘도 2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fx, 얘도 fx, fx니까 아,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3차식인 어떤 녀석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어요. 어떤 걸 보고서? 2라는 것을 보고서 1, 4, 마3을 보고서 다 더해주면은 그대로 계산해주면 최고차항은 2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fx를 추론해 줄 수가 있어요. 역시 3차식이겠죠. 그 다음에 모든 값을 다 대입해가지고 구해줘야 되는데 다 대입해서 구해줘서 정리를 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정리하라는 얘기예요. fx-1은 x-1의 세제곱 플러스 a x-1의 제곱 플러스 bx-1 플러스 c.
플러스 4배의 fx는 그대로 써주고요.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 다음에 여기 빼기 3의 x 플러스 1이죠 이번엔. 그래서 x 플러스 1의 세제곱 플러스 a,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 x 플러스 1 플러스 c. 이걸 다 정리한 게 2x 세제곱 빼기 12x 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6이 나온다는 건데, 정리한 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정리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2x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2 플러스 2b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b 플러스 2cx 플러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4c 플러스 2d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주어진 식이랑 이 식이랑 계수 비교해서 구해주면은, 요거를 여기를 B, C, D다 라고 생각을 할게요. 여기를 B, C, D다 라고 생각을 할게요. B, C, D, B, C, D 뭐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계수 비교를 해주면은 B는 0, C는 마이너스 2, D는 1 해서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나온다고 합니다. f-4는 마이너스 64 플러스 8 플러스 1 해서 마이너스 55. 답은 5번입니다.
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식이 있고요. 최고차항의 계수를 보고서 이 녀석들을 보고서 fx라는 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3차식인 이런 식이다라는 거를 추론을 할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 대입을 해가지고 다 대입을 해서 계수 비교를 통해서 써주면 되는데 다 대입해서 계수 비교를 해서 써주면은 써준 여기 있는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걸 써보도록 할게요. 계산한 걸 2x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2 플러스 2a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a 플러스 2bx 플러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b 플러스 2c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계수 비교해서 풀면 계수들 나온다고 합니다. 계수들 a는 0, c는 b는 마이너스 2, c는 1 이렇게 나와서 fx라는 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나오고요. f-4라는 값은 마이너스 64 플러스 8 플러스 1 해서 다 마이너스 55 이렇게 나오네요. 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항등식일 때 A, B, C, D 값을 구하세요인데 상수항이 1, 마이너스 2, 6이니까 6 나오려면은 A 값 몇이어야 되겠어요? A는 마이너스 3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B가 얘기하는 게 얘네들 다 더해준 거잖아요. 그래서 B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죠. C는 두 개씩 곱해서 더해준 거죠. 그래서 C라는 값은 마이너스 2 플러스 6 마이너스 3 그래서 C는 1 이렇게 나오네요. 세 개 다 곱해주면은 12 나옵니다. 9번 마이너스 4 집어넣으세요죠. P 마이너스 4를 구하세요죠. 마이너스 5 0 3 3.
10번 보도록 할게요. 10번 어렵죠. 3차 다항식이다. 중요한 말 항상 중요하죠. Fx를 2x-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fx를 2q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몫은 모르겠어요. 나머지 small rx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때 qx라는 녀석의 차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자, fx 몇 차식? 3차식. Qx 무조건 몇 차식? 2차식. 그럼 나눈 값 몇 차식? 2차식. 그러니까 너는 무조건 1차 이하의 식이죠. 1차식이라고 써둘게요. 1차 이하의 식이어야 되죠. 너도 1차식이죠. 요런 형태로 만드세요 라는 거예요. 어떻게? 주어진 식을 가지고, 이 주어진 식을 가지고, 이 녀석을 가지고, 이 주어진 식을 가지고 이 결과를 만드세요인데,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려면은 어떤 행동을 해줘야 되냐면 먼저 전개부터 생각을 합시다. 2qx 마이너스 3qx, x도 붙어야 되겠네요. X 그다음에 플러스 r이고, 얘를 가지고 얘 2qx 플러스 1을 만들려면 여기다 뭘 더 추가해줘야 되냐면은 플러스 x 마이너스 x를 추가해줘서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묶는 생각을 해주면은 그러면은 나오겠죠. 묶어볼게요. 초록색으로 색칠했던 거 2qx 플러스 1x 나왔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qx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이때 구하라는 거는 이 rx인데 현재 얘가 지금 이 녀석으로 나눴을 때 얘가 나머지인가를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나머지가 아니죠. 왜냐면 2차식으로 나왔는데 2차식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나눈 녀석으로 한 번 더 나눠주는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qx 빼기 x를 2차식인 2qx 플러스 1로 한 번 더 나눠주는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3qx 마이너스 2분의 3 해서 빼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3 이라는 진짜 나머지가, 얘가 진짜 나머지가 아니라 얘가 진짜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rx다, 얘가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진짜 나머지다 라고 생각해서 1 집어넣어주면 답이 뭘 안 썼나? 여기 r 안 썼구나. 예.
여기 R 안 썼었네요. 여기 R 안 썼었네요. 진짜 나머지는 다시 쓸게요. R까지 이렇게 해서 이거 빼준 거니까 R-x 플러스 2분의 3이다 해서 얘가 진짜 나머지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 여기다가 1 집어넣어 주라고 하네요. 1 집어넣어 주면 답은 1번이 되겠네요.